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제가 지난번 VNQ라고 하는 미국 리츠 영상을 좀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거랑 비슷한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또는 글로벌 리츠에 투자할 수 있는 ETF 2종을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KODEX의 미국 부동산 리츠, 그리고 히어로즈 글로벌리츠이지스액티브 ETF입니다. 이제 이 좋은 질문을 또 주셔서 오늘 영상을 좀 찍어보게 돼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비슷한 국내 상장 미국 리츠 ETF에 대한 질문이었죠. 찾아봤습니다. 오른쪽이 VNQ이고요. 뱅가드 Real Estate ETF, 그리고 왼쪽이 오늘 첫 번째 말씀드릴 KODEX 미국 부동산 리츠입니다. 이 음영을 친 종목은 오른쪽에 있는 뱅가드 VNQ에 있는 종목들과 겹치는 종목들을 써봤습니다. 중간에 다우존스 US Real 202409 이게 선물로 보이네요. 이거와 뱅가드 리츠에도 보면 뱅가드 Real Estate 2 Index Fund가 13.4% 들어있는 거를 제외하면 나머지 9종목은 동일하고요. 비중도 47.5, 49.1로 유사한 수준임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뱅가드 펀드를 다 까본 건 아니지만 얘도 어떻게 보면 인덱스 펀드다 보니까 이제 리츠 지수를 어느 정도 복제했을 거라 상위의 종목은 유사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가지고 두 개의 유사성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도 유사하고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VNQ는 달러로 노출로 투자가 되겠지만 이 H라고 적혀 있는 거 그때 이유 말씀드렸죠. 헤지형의 H입니다. 환헤지를 하고 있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살펴봤어요. 뱅가드 리츠 ETF와 KODEX 미국 부동산 리츠 헤지형을 서로 비교해봤는데 다행히도 최근 한 5년, 3년간이죠. 3년간의 움직임이 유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순자산 총액은 269억 원이고요. 이제 비용 같은 경우는 0.2598 정도의 수준이어서 뭐 아주 비싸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제 헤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최근 이렇게 하락하는 원화의 강세 국면이 나타나는 경우에서는 오히려 유리할 겁니다. 근데 반면에 시장이 불안해서 환율이 상방으로 급등해서 1,400원, 1,500원 갈 때, 요럴 때는 헤지보다는 unhedge가 좀 유리한데, 이건 헤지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수익은 환차익을 노릴 수는 없다라는 이제 특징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아무래도 리츠는 이제 이 자본 차익, 그러니까 가격이 급등하는 걸 노리기보다는 좀 채권 같은 주식이죠. 임대 수익률을 가지고 꾸준한 인컴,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는데 주목적이라고 판단해 보면 아무래도 이제 환헤지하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가격의 변동, 환율의 변동이 여기에서 나오는 인컴, 마치 그 배당 수익을 훼손할 정도로 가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다만 이제 미국 부동산 리츠의 배당 수익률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오늘은 말씀 못 드리는데 시간 관계상 생각보다 높지는 않습니다. 국내 상장 리츠가 오히려 스프레드가 많이 벌어져 있고 높지 않은가라는 생각이고요.
네, 두 번째입니다. 히어로즈 글로벌리츠이지스액티브입니다. 이건 키움자산운용의 ETF 브랜드고요. 오른쪽이 VNQ고 왼쪽인데 액티브 ETF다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만 겹치고 나머지는 겹치지 않는 다른 종목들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상위 top 10 종목 집중도도 49.1, 33.2로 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특징적이라면 얘는 환헤지를 안 하는 전략이고요. 또 액티브 ETF를 아주 똑같지 않습니다. 이 얘기인 즉슨 지수보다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살펴봤더니 오, 잘하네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두 개 비교하는 것으로 찾아봤습니다. 최근 한 2년간의 차트로, 이게 성과가 길지 않다 보니까 태어난 지, 그래서 최근 2년으로 살펴보면은 예, 그래도 잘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물론 최근에 보면 예, 그 미국 부동산 리츠가 상승하는 것 대비 글로벌 이지스 액티브는 좀 깎아먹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추정컨대 2년 성과는 좋았지만 단기적으로 안 좋은 이유는 원화가 강세로 갔기 때문에 조금 그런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환차손이 나타나서 갉아먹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결국 환 노출이 뭐 꼭 좋은 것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뭐 급등, 우리가 신흥국으로서 환율이 급등할 때 어떤 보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겠지만, 이제 그거를 제외한 채권이나 리츠 자산들의 경우는 그냥 헤지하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 배당을 받아가는 게 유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그러면 참 좋은데 안타까운 거는 순자산 규모, 펀드 운용 규모가 58억 원 수준으로 50억에 밑돌게 되면 소규모 해지, 청산할 수 있는 리스크에 직면하기 때문에 규모가 작다는 게 좀 하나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일단 오늘 두 가지 상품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